오늘은 안산 부곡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합니다. 3룸 구조로 분양 금액은 2억 7천만 원이고 담보 실입주 금액은 1,500만 원입니다. 추가 대출을 활용하는 경우 취득세와 이사 비용만으로 입주 가능합니다. 안산 부곡초등학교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하고 안산 제2시장이 도보 2분 거리입니다. 수인 산업도로가 차량으로 2분이면 진입 가능하여 수원, 시흥, 화성 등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각종 수납장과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분양금액과 최저 실입주금으로 세팅했으니 구경 오세요.